이쪽으로 그래, 이쪽으로. 이제 거의 다 왔다.
이게 그거다. 엉겅퀴인지 뭔지.
이게 엉겅퀴인가?
이게 씨네. 위에 이게.
와, 이거 엉겅퀴 맞나?
어.
씨 뿌려주고 가자, 이거.
이거 막 뿌려라 그래.
이래가, 이런데.
그런 데 놓으면 사람들이 올라오잖아.
이 흙을 덮어줘야지 산다니까, 아버지. 흙에 덮여야 살지.
이거, 이 뿌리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흙이 없으면. 이것도 먹고 다 먹지.
이걸 효소 담그면 되네.
한 20분 넘게 걸린다. 와. 삼이 살아있나? 비가 엄청 와가지고, 뭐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여기.
이대로 가서 일로 안 가?
아니, 거기서 봐, 이쪽에 먼저 보고. 아, 이게, 사가 없어졌네. 이야, 안 되는갑다, 이거는. 아, 여기 있다, 있다. 그거가 아니다, 이거다. 아, 있네, 삼이. 아, 요거는 좀, 이게 비가 와가 막 쓸리 내려가가지고, 아이고, 지금 하도 뒤가 발음도 안 나온대. 요 밑에도 내가 그냥, 뭐고, 그냥 심어놔 본 건데, 지금 엄청 잘 자라네. 저 옆에도 있는데, 저기 중요한 거 아니고, 와, 진짜 뛰다. 저기 중요한 게 아니고, 저 위에, 아, 나무가지가 내를 잡네. 아, 듬성듬성 살아있네. 이봐. 살아있잖아. 그래. 아니, 내가 여우에 씨 뿌려놨는 거, 그거 보려고. 씨 뿌려놨는 거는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근데 내가 씨를 어디 뿌려놨는지 모르겠다. 근데 삼이 있긴 있는데, 어딘지 못 찾겠다. 여기 있네, 있네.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일로 쭉 있네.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씨를 불러한 데를 찾아야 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요거는 진짜 삼밭이 끝네. 요거는 진짜 삼이 엄청 많이 올랐네. 여기 다 삼이야, 삼. 삼. 아, 이게 녹는구나. 벌써 녹는 것도 있고. 이야, 이 녹은 걸. 와! 뭐? 요 위에. 그래, 위에. 요 온나? 와. 뭐? 뭐라 카노? 그래, 올라오라고. 와, 여기도 있다, 여기 봐라, 여기. 요 오라고. 어? 씨, 불러오면 되는데. 도저히 못 찾겠네. 와. 무섭나?
아니, 사람이 저 사람이 아이가 이거.
지금 많이 삭네, 사가.
사람 아이가?
그거 있다, 그래. 셌는데. 싸가.
쌀이 먼저 상네.
이게 아직 올, 똑바로 안 커, 그렇지 뭐.
이거 엄청나게 많네.
그거 많지? 내가 씨 뿔나는 데가 있는데, 어딘지 못 찾겠다.
아니, 지금 오늘 사가야 되는 거 맞는 거야?
영가? 여 아닌데.
이 불려놨는 거 아니?
아, 영갑다. 이건갑다, 이거. 빨았네, 내가. 이거. 파보면 알지, 뭐.
아니, 민자빠.
와.
이게 산초가 가시 있는 거라 했나? 제피가 가시 있는 거.
두 개 다 가시 있지.
이거는 가시 없는데, 나무에.
어? 가시 없는 게 있노? 산초는 다 가시 있지.
가시 없어, 이 나무에.
어?
봐봐라.
가시 없으면 모르겠다, 뭔지.
이거 열매는 산초 열매인데.
아. 와.
이거 제피다.
내가 볼게. 가시가 일자로 있어야 된다니까. 아. 내가 원래,
제피인데, 이거. 이거 제피나무다, 이거는.
그래.
이파리도 큰데, 산초라기보다는. 아, 옆에 이거는 가시가 있는데, 이거는 가시가 없어.
내가 한번 볼게.
아이고, 뭐하노.
아, 이거 맞는갑다. 그게. 예. 내가 지금 원래 이제 삼씨를 내가 뭐 묘종도 심었지만은 삼씨를 심은 데가 내가 찾다 찾다 못 찾았는데 지금 여기 같아요. 보니까 묘종 심은 거는 요래 큰데 지금 요 쪼매난 거 있잖아요. 이거. 이게 지금 올라온 것 같은데 한번 캐볼게요. 잠깐만 <clears throat> 보자. 이거 3인데. 맞네. 맞네. 이건 근데 두 개 같이 올라왔노. 야. 이게 씨를 뿌려가지고 원래 올라왔는 것 같네. 쪼매나잖아요, 진짜.
위험할 텐데.
쪼매나고. 내가 이건 뭐 심어가 살지 안 살지 모르겠다. 아, 이거.
아, 여기 좀
지금 이건 아니고. 지금 요거 지금. 잎이 지금 보면 지금 오엽이잖아, 오엽. 오엽인데. 이것도 지금 내가 씨를 뿌려가 올라왔는 것 같아요. 예. 묘종은 심으면 바로 이래 큽니다. 예. 전부 크죠. 이쪽에 보면. 예. 큰데, 이거 내가 이거 씨 뿌린데 맞네. 아, 맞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한 두 개 정도 보이네. 야, 이 클 발화율이 안 좋나. 근데 일단 놔둬보자. 어? 일단 놔둬보자. 아, 덥다, 더워. 아, 이게 원래 내가 묘종을 심으면서 삼씨를 삼모종을 사면서, 아, 진짜 덥다. 지금 산에도 바람이 안 불어 그런지 너무 덥네. 아, 여기는 우리 농장에서 한 3, 40분을 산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여기가.
물 좀 줘.
내 좀 먹고. 등산 삼아 이제 삼을 이제 심어 놓고 한 번씩 등산 삼아 올랐겠는데 <laughs> 한여름에 장난 아니네 이제. 내가 그래 원래 이 삼모종을 심으면서 이 씨를 개갑이 된 거를 요마이 주더라고. 그래가 씨도 요래 뿌려봤어요. 올라오는가. 그리고 3년 전에 이제 개갑이 안 된 씨를 뿌려봤는데 <clears throat> 1년 있어 가지고 안 올라오고 2년째 돼 있게 몇 개가 올라오더라고. 많이 안 심어서 한 100개 정도 심었나. 진짜 한 요마이 정도 이래 그냥 뿌려가 심어놨는데, 근데 그게 2년 지나 가지고 또 안 올라오면 그 죽었나 싶어 가지고 또 3년 지나 있게 또 요마이 올라오더라고. 근데 그거는 또 작년에 올라왔는 거는 또 원래 죽었는 것 같아요. 그래 원래 이거는 이제 개갑이 된 거, 개갑은 뭐로 하면 삼씨가 이래 하면 진짜 요만한데 처음에는 동글동글하게 딱딱해요. 근데 이거를 임의로 이제 심으면 2년 만에 올라오면은 야들을 1년 만에 올라오게 하기 위해서 싹을 요렇게 틔우는 거라. 그러면 여기 톡 벌어져 가지고 발이 요래 살짝 이렇게 보면 보이는 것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탁 동그란 공이 있으면 그 뭐고 이렇게 탁 벌어져 갖고 꼭 햄버거 같이 그런 식으로 내가 된다고. 그래 개갑이 된 걸 한번 심어 봤어요. 심어 봤는데 나는 실력이 없어 그런지 아까 봤다시피 진짜 조만하게 몇 개가 안 올라왔어요. 이거는 지금 자 요거 보이나? 요거 지금 보면 요게 지금 몇 개 안 돼. 한 2개 3개 정도 올라왔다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원래 모종 심은 거는 예, 지금 1년 거를 사가 심었는데 2년 차잖아요. 지금 요만하잖아요. 그죠? 아까 거하고 1년 씨가 올라왔는 거하고는 비교가 좀 됩니다. 되고, 이건 뭐, 씨, 나놓으면 뭐 살겠나.
심으면 지금 죽지 싶다. 그래, 저번에 영상을 한번 영상 올라왔더만 지인 그 어르신 분이 씨를 심었는데 전혀 한 개도 안 올라왔다 하더라고. 그래 나는 그래도 개갑을 된 걸 심었기 때문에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그래가 오늘 궁금해 가지고 한번 올라와 봤어요. 근데 역시 초보는 좀 개갑이 된 걸 심어도 좀 힘든가 봐. 요것도 지금 많이는 안 심었어요. 한 100개나 되겠나 요거. 근데 지금 딱 한 개, 두 개, 아따그라이 뭐고, 어우 개미, 어우 개미가 못 문다. 한 개, 두 개, 지금 내 보기에는, 아, 요 있네, 세 개, 한 서너 개 올라왔네, 서너 개. 근데 또 이걸 또 요, 맞네. 이거 또 있네. 다섯 개 올라왔네, 다섯 개. 근데 여기 또 원래 안 올라왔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게, 또 개갑이 됐다 그래가지고 원래 아따그라 먹을 자꾸 무노. 개갑이 됐다 그래가지고 된 걸 심었다 그래가 원래 안 올라왔다 그래가 실망을 할 필요 없어요. 내년에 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나는 뭐 이걸 뭐 내가 뭐 심어가 팔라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형제들하고 식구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심는 거기 때문에 자꾸 이제 실험을 해보는 겁니다. 실험을. 예. 오늘은 이제 삼씨 삼을 직파했을 때 요런 데 해봤을 때 이제 올라오느냐 안 올라오느냐 그걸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금 내가 여기 한 1000뿌리를 저 밑에 하고 이쪽에 심어 놨는데 내가 보기 한 60, 70% 정도 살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원래 만약에 안 올라오면은 이게 원래 커가지고 안 올라오면은 내년에 또 올라오고 올라온다 하는 보장이 있는 게, 원래 살았는 것들은 내년에 올라온다 그 보장이 있는 게, 내가 저 또 산에 심어 놨는 것들은 거의 이제 저작년에 심었는 게 작년에도 올라오고 올해도 또 올라왔더라고. 예. 그래 올해만 살아남아 야들은 충분히 버팁니다. 버티기 때문에 계속 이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초보 산양삼 키우기.